이렇게 설 연휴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가지고 너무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저희 이제 배우분들 전, 전에 저희 그 배우분들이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좀 어, 저희 인천 시민분들의 호응이 좀 좋으시면은 저희 그 배우분들이 직접 올라가셔가지고 셀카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호응 많이 부탁드릴게요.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.
네, 저는 미스터 주 감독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감독 김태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연휴 기간에 저희 찾아주셔서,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다음에 건강에 꼭 유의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만신 역할의 배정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저희 혹시나 아직 안 보신 분 있으면 많이 좀 추천도 드리고 오늘 좋은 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늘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미스터 주 딸 갈소원입니다. 어, 저 알리랑도 같이 왔고요. 어, 저는 제가 진짜 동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동물들과 찍을 수 있는 미스터주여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저희 영화 미스터주랑 저희랑 동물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설 잘 보내셨습니까? 예, 그 뭐 설날 그 연휴 때 어, 좋은 한국 영화들이 많은데 에, 에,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뭐 보셨다시피 따뜻한 가족 영화고 또 특히나 반려동물 기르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좀 뜻깊은 영화가 되길 바라는데 에, 그런 그런 분들이 주변에 계시면 저희 영화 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모쪼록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저희 그 사진을 찍기로 했는데 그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분 아니면 두 분 정도 찍으니까 셀카 모드 하면 네, 눈에, 눈에 닿는 분들한테 가서 찍겠습니다. 가자.
아, 예,
저희 이제 시간 관계상 한 분씩, 마지막 한 분씩 더 찍어 찍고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저희 그러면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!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